안녕하세요, 드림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현대건설과 지에스건설이 경기 화성 봉담 내리지구 도시개발사업 아파트 용지에 공급하는 봉담 프라이드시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사업 개요입니다. 총 두 개 단지로 조성되며 이 블록은 현대건설이 시공을 하고 일 블록은 지에스건설이 시공을 합니다. 규모는 지하 사 층에서 지상 최고 삼십오 층 높이이며 스물여덟 개 동으로 지어지고 세대수만 무려 사천삼백사십사 가구로 어마어마한 규모를 자랑합니다. 경기도 수원과 화성, 안산 등 교통호재가 예정되어 있어서 수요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. 수원발 케이티엑스 직결 사업으로 인하여 수원과 안산 등 서부지역이 교통허브로 거듭날 예정이고 완료 시에는 송도에서 부산을 두 시간 사십 분 정도로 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이 중 화성에 위치한 어천역은 케이티엑스 정차역으로 선정이 되어 수인선과 더블 역세권이 될 예정인 만큼 더욱 많은 인구 유입으로 인하여 이 지역의 개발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 호재도 품고 있어서 양평에서 화도 구간이 이천이십이 년 개통 예정이며 양평에서 이천 구간은 이천이십육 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. 이런 이유들로 인해 지난해 화성시는 일 년 전에 비해 아파트 가격이 삼십오 점 삼 퍼센트나 상승했다고 합니다. 봉담읍 와우리 화성 봉담 센트럴 푸르지오 팔십사 타입은 이천십구 년 구월 삼억 오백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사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며 일 년 만에 일억 오천만 원이 상승했습니다. 한 해 사이에 가격이 오십 퍼센트 정도 급등한 셈입니다. 또한 봉담읍 상리 이편한 세상 신봉담 전용 오십구 타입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억 사천이백오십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졌는데 이천이십 년 십일월 달 같은 주택형이 삼억 오천오백만 원에 거래되면서 일 년 만에 일억 원 이상 상승하며 봉담 아파트 분양시장의 핫한 인기를 입증했습니다. 다음 달 오월에 모델하우스가 오픈될 예정이며 입주는 이천이십사 년 칠월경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. 입주 시점에 맞춰 일 블록과 이 블록 사이 초등학교가 새로 생긴다고 하니 초품아 단지로 우수한 교육 환경까지 갖추게 됩니다. 거기에 국공립 어린이집과 돌봄센터 등도 운영되며 이 블록에 종로 엠스쿨이 입점할 예정이기 때문에 아이들 키우기에 정말 좋은 주거지인 듯합니다. 인근 지역인 수원, 동탄의 전세 가격으로 봉담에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것도 큰 메리트인 것 같습니다. 향후 가치 상승 또한 기대해 볼 수 있는 곳이라 실거주와 투자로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드림하우스였습니다.